아니, 오늘 책 다 샀어, 이거. <laughs> 아니, 뭐 내용.
<laughs> 우리 어머님들 마음 붙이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자녀분들에서 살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아, 리더가 돼야 되잖아요. 이 시대의 리더.
그렇죠, 리더.
리더 되기 원하시지 않는 부모님은 없을걸요? 내 자녀가? 그렇지 않아요? 네. 사가셔야지.
네.
<laughs>
아니, 대답이 없는 건 전부 미혼들만 오셨나 봐. <laughs>
그러게요. 자, 또 귀한 분 계시죠?
자, 그러면 이제, 예, 제가, 요번 축사를 사실 모시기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제가 정말, 정말 삼고초려를 해서 특별히 모신 분입니다. 그분의 축사를 잠시 듣겠습니다. 자, 나오시죠?
아이고, 크리스티나예요. 안녕하세요. 크리스티나예요. 우리 시어머니도 책 많이 좋아해요. 저를 보라고요. 제가 한다고요. <laughs> 아이고, 이렇게 성대모사 하는데 뒤를 쳐다보는 사람이 어딨어요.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시어머니도 저보고 리더 되라고 하셨어요. 갈 때 책 사갈 거예요. 여러분도 책 사갈 거죠? 네! 아이고, 이 대답에 힘이가 없어요. 사갈 거죠? 네! 그래요, 이따 지켜볼 거예요.
아, 예. 이상 크리스티나 씨였습니다.
네. 이야. 여러분, 이런 축사 들어보셨나요?
아니, 제가 이렇게 딱 시작했는데 뒤를 쳐다보시는 거예요. 왜 제 목에서 나는 소리 같지가 않아요?
<laughs>
아이고, 이렇게 다 속았어요.
네, 맞습니다. 저기서 들어보면서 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네. 야, 이거 있잖아요. 이제 시나브로 북 콘서트에서 볼 수 있는 거지, 어디서 못 보는 거예요. <laughs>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또 이제, 또 저희하고 이제 정말 저희 시나브로가 이 자리까지 이렇게 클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게 바로 이 스칼라팀입니다. 스칼라팀에서 정말 많이 도와주셔서 도와줬는데, 네.
그렇습니다. 네, 참 감사하죠. 예.
그래서 이런 아름다운 장소를 허락을 해준 거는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스칼라팀 강남점의 지점장이신 홍찬호 지점장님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큰 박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